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Die. 콜.
찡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
기본만.
헤이. 하프.
받아요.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드시오. 찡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
이번 판은 여기까지.
헤이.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콜.
Die.
책이요.
하프.
궁금하면 콜 해야지. 무적 38 광땡!
아, 가슴속이 새까맣게 타는구먼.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콜.
콜.
Die.
받아.
이런 이런.
쿼터.
바꿔.
받아.
Die.
7땡이라요.
다섯 끝.
장사.
분위기 화기애애하고 좋구만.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바꿔.
하프.
궁금하면 콜 해야지.
다이.
책이요.
이 정도는 봤죠?
체력.
가보.
으아, 속 터진다, 속 터져. 오케이, 바리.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하프.
하프.
졸린네.
Die.
죽었어.
하프.
하프.
받자고. 이것이 아름다운 시츄에이션.
벙커들은 빠지시고.
팔땡.
알리.
이 기분이 메가톡 빠따롱이요. <laughs> 다이.
죽어.
이번 판은 여기까지.
그냥 드시오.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쿼터.
죽어.
하프.
콜.
다이.
콜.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
콜.
콜.
가보.
38 광땡입니다.
독사.
아이고.
달려요, 달려.
Die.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다이.
이 정도는 봤죠?
달려요, 달려.
궁금하면 콜 해야지.
갑시다.
올인!
죽어도 되지.
벙커들은 빠지시고
장땡!
알리.
에이, 어디 가지 말고 그대로 있으셔.
하프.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다이.
빙.
콜.
가보.
가보.
하프.
뭐 들었나 봅시다.
끝발 안 서네.
그냥 드시오.
합.
어쭈구리. 바꿔.
죽어요.
달려요, 달려.
받아.
합.
콜.
다이.
이 정도는 받아야지.
별거 없습니다.
콜.
죽어요.
여덟 끝.
독사. 이 기분이 메가톡 빤따롱이요. <laughs> 하프.
달려볼까요?
달려요, 달려.
Die.
하프요.
받자고.
이젠 물러설 수 없다.
콜입니다.
하프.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끝발 안 서네.
올립시다.
쿼터.
사람 잡는 거 아이가.
6대.
가보.
이 기분이 메가톡 빤따롱이요. <laughs> 이야. 하프.
콜.
하프.
Die.
콜. 아, 졸립네.
다이.
이런 이런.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
콜.
일곱 끝.
사땡.
분위기 화기애애하고 좋구만. 이야.
하프. 받아요.
하프.
콜.
받아요. 콜.
이런 이런.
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이.
다이.
그냥 드시오. 어쭈구리.
달려요, 달려.
안 되겠어.
콜.
콜.
한번 넘기고.
하프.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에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다이.
하프.
바다.
콜.
안 되겠어.
빙.
판 좀 키우시죠.
Die.
죽어.
그냥 드시오. 어쭈구리.
하프.
콜.
올려.
하프.
이 정도는 봤죠?
이건 어때요?
끝발 안 서네.
먹자니 계륵일세.
콜.
콜!
이런 이런.
일단 가볼까?
콜.
에이, die.
망통.
여덟 끝. 이 기분이 맹아통 빠따롱이요. <laughs> 다이.
죽어.
쿼터.
Die.
하프.
바다. 기본.
안 되겠어.
그냥 드시오.
달려볼까요?
콜.
따라간다 가.
콜.
이 정도는 봤죠?
삥.
하프.
다이.
콜.
Die.
Die.
알리.
세리. 아, 가슴속이 새까맣게 타는구먼.
하프.
어디 받아봐.
하프.
하프!
Die.
콜입니다.
얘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
하프.
갑시다.
올인!
얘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
넘겨.
받아.
하프.
에이, die.
승부다!
받아.
한 끝.
그땡이야.
빙땡. 에이, 어디 가지 말고 그대로 있으셔.
하프.
콜.
콜.
달려볼까요?
콜.
Die.
콜.
책.
Die.
올인.
받아. 독사.
알리.
에이, 어디 가지 말고 그대로 있으셔.
달려볼까요?
어디 받아봐.
콜.
이 정도는 봤죠?
콜.
이런 이런.
Die.
어디 받아봐.
Die.
죽어.
그냥 드시오. 어쭈구리.
어디 받아봐.
콜.
콜.
이번 판은 여기까지.
빙.
하프.
죽어.
Die.
콜. 이땡.
구빙. 분위기 화기애애하고 좋구만. 이야.
어디 받아봐.
바꿔.
콜.
쿼터.
Die.
콜.
콜.
이 정도는 봤죠?
이런 이런.
어째 다들
Die.
Die.
희마리가 없어.
이 정도는 해야지.
콜. 육땡이야.
가보.
분위기 화기애애하고 좋구만.
Die.
Die.
하프.
하프.
죽어요.
이 정도는 봤죠? 슬슬 워밍업.
이 정도는 해야지.
이 정도는 봤죠? 알리.
장빙.
으아, 속 터진다, 속 터져. 이야.
하프.
하프. 콜.
Die.
바꿔.
콜.
이런 이런.
빙.
하프. 콜.
Die.
죽어요.
육땡. 구빙.
에이, 어디 가지 말고 그대로 있으셔.
하프. 받아요.
콜.
Die.
콜.
쿼터. Die.
따라간다 가.
Die.
가보.
육땡이야.
분위기 화기애애하고 좋구만. 어쭈구리.
하프.
바꿔.
콜.
콜. 달려요, 달려.
콜.
바꿔.
이 정도는 봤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런 이런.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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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드시오.
Die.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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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얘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
받자고.
갑시다.
죽을 사람은 어여 죽어.
하프.
에이, die.
콜입니다.
받아. 독사.
이땡.
장빙.
이 기분이 메가톡 빠따롱이요. <laughs> Die.
죽어.
Die. 하프.
Die.
그냥 드시오.
하프.
Die.
Die.
이 정도는 봤죠?
콜. Die.
슬슬 워밍업.
이 정도는 해야지.
콜. 굿빙.
가보.
아, 가슴속이 새까맣게 타는구만. 어쭈구리.
죽어.
하프. Die.
Die.
콜.
승부다!
아이. 그냥 드시오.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바꿔.
이 정도는 봤죠?
<laughs> 사랑스러운 것.
하프.
Die.
밥.
죽어.
콜.
아, 졸린네.
세 끝.
팔땡. 역시 땡을 잡아야 하는구만. 하프.
하프.
하프. 갑시다!
하프.
아이.
갑시다.
갑시다! 승부다!
받아.
콜! 빙.
콜입니다.
아, 졸린네.
승부다!
받아.
장사.
가보. 다섯 끝.
세력.
에이, 어디 가지 말고 그대로 있으셔.
하프.
받아요.
바다.
Die.
Die.
빙.
이 정도는 해야지.
달려볼까요?
죽어.
받아요. 장사.
광땡이네요.
으아, 속 터진다, 속 터져.
하프.
콜.
다이.
이 정도는 봤죠?
달려볼까요?
콜.
죽어.
가보.
사구. 다이.
빙.
졸린네.
달려볼까요?
콜. 여덟 끝.
여섯 끝.
이건 아니잖아. 쭈구리.
하프.
다이.
따라간다 가.
콜. 이런 이런.
슬슬 워밍업.
따라간다 가.
다이.
독사.
이땡.
분위기 화기애애하고 좋구만. 이야.
어디 받아봐.
하프.
콜.
바꿔.
받아.
따라간다 가. 어째 다들 희나리가 없어.
하프.
에, 다이.
에이구, 죽자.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받아. 오땡.
복사. 에이, 어디 가지 말고 그대로 있으셔.
다이.
쭈구리. 일단 잽으로.
하프.
바꿔.
죽어요.
하프.
이 정도는 봤죠?
콜. 책.
죽어.
콜. 가보, 가보. 하프. 에이구, 죽자. 헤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이야. 하프.
이 정도는 봤죠?
콜.
콜.
따라간다 가.
더불었네. 하프.
죽어.
바꿔.
받아.
다이.
장이야, 장. 이땡.
새끝.
역시 땡을 잡아야 하는구만. 다이.
하프.
콜.
안 되겠어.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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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졸린네.
팔땡!
알리.
분위기 화기애애하고 좋구만.
쭈구리.
하프.
따당.
바다.
다이.
다이.
이런들 어떠하고 저런들 어떠하나요?